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짝짝짝짝짝짝 박수. 예. 자, 오늘은 이 뮤 실행할 때 창 크기 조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좀 여쭤보시더라고. 일단은 뮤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실행되죠? 보시면 이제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네 개의 아이콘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 중에서 이거 톱니바퀴, 이게 설정이거든요. 설정 아이콘. 이걸 누르시고, 자, 아이디 뭐 자동 입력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창모드 하실 분들은 체크, 그리고 해상도 이렇게 쭉 나오죠. 자기가 이제 원하는 해상도로 체크를 하시고, 자, 저는 이렇게 창모드를 체크했습니다. 저장, 그리고 시작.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창모드로 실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실행이 됐죠? 짜잔. 아까 제가 처음에 아이디 자동 입력을 이 아이디로 해가지고 자동으로 입력이 되게 됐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게임 내부에서는 설정을 못해요, 해상도 조절을. 여기서는 해상도 조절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뮤를 실행하셨을 때 거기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빠이빠이.